금융시장이 말 그대로 송두리째 흔들린 날이 있었죠. 투자자들이 블랙골드 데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하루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요, 바로 이 숫자 하나였습니다. 마이너스 6%. 안전자산의 상징인 금값이 단 하루 만에 이렇게 폭락한 겁니다. 이게 무려 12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이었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시장은 10월 21일 바로 이날에 블랙 골드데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구나 싶죠?
자, 그럼 먼저 이 모든 충격이 시작된 곳, 금시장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근데 이게 그냥 금값만 떨어지고 끝난 게 아니었어요. 보시면 뉴몬트나 킨로스 골드 같은 금광회사 주식들은요, 금보다 훨씬 더 많이, 그러니까 9에서 11%까지 그냥 곤두박질 쳤습니다. 관련된 ETF들도 뭐 말할 것도 없었고요.
아니, 왜 금보다 금광회사 주식이 더 박살이 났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영업 레버리지라는 개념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인건비 같은 고정비 때문에 매출이 조금만 변해도 이익은 훨씬 크게 움직이는 효과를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좋을 땐 이익이 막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반대로 안 좋을 땐 손실이 훨씬 더 커지는 거죠. 정말 양날의 검인 셈인데 이날은 그 칼날이 제대로 투자자들을 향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혼란은 금 시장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아주 빠르게 다른 곳으로 번져나갔죠. 이게 그냥 원자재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금 시장을 넘어서 시장 전체로 넓어집니다. 과연 이 충격이 정말 금 하나만의 문제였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아니었습니다. 보세요. 이 충격파가 고스란히 미국 주식시장까지 덮쳤습니다. S&P 500이 0.5%, 다우가 0.7%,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0.9%나 빠졌어요. 시장 전체가 파랗게 질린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오늘 이야기의 가장 큰 미스터리와 마주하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전통적인 안전자산의 대명사인 금하고 미래성장의 상징인 기술주가 한나란시에 같이 무너질 수 있었을까요? 이건 정말 이상한 일이거든요.
네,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당시 시장을 덮쳤던 퍼펙트 스톰, 그 원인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날의 폭락 뒤에는요, 아주 복잡하게 얽힌 세 가지 핵심 동인이 있었습니다. 첫째, 지정학적 긴장.
둘째, 기업들의 실적 쇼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적 불확실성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요인부터 볼까요? 바로 다시 불붙은 미중 무역 갈등입니다. 중국이 희토류를 가지고 압박하니까 미국이 그럼 우리는 소프트웨어 수출 막을 거야 하고 맞불을 놓은 거죠. 이 소식 하나에 투자 심리가 그냥 차갑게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기업 실적 문제였어요. 비스포크 투자그룹이 남긴 이 말이 당시 분위기를 정말 잘 보여줍니다. 음악이 멈추고 파티는 끝났다. 소름 돋죠? 특히 넷플릭스 실적이 예상보다 너무 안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하루 만에 10%나 폭락한 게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요인, 바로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아슬아슬한 줄타기였습니다. 연준은 물가는 잡아야겠고, 그렇다고 경기가 죽어서 실업자가 늘어나는 건 막아야 하고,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들 못하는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설상가상으로 당시 미국 정부가 4주째 셧다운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연준이 의사결정을 할 때 꼭 봐야 하는 고용이나 물가 같은 핵심 데이터가 아예 안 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눈 가리고 운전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러니 투자자들이 불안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어요?
자, 이렇게 거시경제 전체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인데, 그럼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대체 어떤 딜레마에 빠졌을까요?
상황이 정말 최악이었죠. 투자자들은 그야말로 모순의 시장에 갇혀버렸습니다. 안전자산이라고 믿었던 금은 무너졌지, 성장주라고 믿었던 기술주는 폭락했지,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 도대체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지 그야말로 막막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혼돈 속에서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시장의 운명을 결정할 중요한 이벤트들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10월 24일에 나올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28일과 29일에 열릴 연준회의, 거기다 다음 주에 있을 미중 정상회담까지 시장은 이 이벤트들의 결과만 숨죽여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이 블랙골드데이 사태, 과연 이건 그냥 한번 지나가는 소나기 같은 일시적인 폭풍이었을까요? 아니면 앞으로 우리 경제가 마주해야 할 새로운 현실, 뉴 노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앞으로의 시장이 보여주겠죠.